당뇨 환자를 위한 건강한 식단 가이드. 당뇨병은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만성 질환입니다. 특히 식단 관리가 혈당 조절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당뇨에 좋은 음식. 채소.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녹색 잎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등 다양한 채소를 섭취하세요. 과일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지만 당분 함량도 높기 때문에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배, 딸기 등 당지수가 낮은 과일을 선택하고 껍질째 먹으면 섬유질 섭취에도 도움이 됩니다. 곡물. 흰쌀밥 대신 현미, 통밀 등 정제되지 않은 곡물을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섬유질 섭취를 늘릴 수 있습니다. 콩류. 콩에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부, 콩나물, 렌틸콩 등 다양한 콩류를 섭취하세요. 견과류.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좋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세요. 생선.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좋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 등을 섭취하세요. 피해야 할 음식. 정제된 탄수화물. 흰 쌀밥, 빵, 면 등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므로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단 음식. 사탕, 초콜릿, 탄산음료 등 단 음식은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므로 피해야 합니다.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등 기름진 음식은 혈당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단을 위한 팁. 규칙적인 식사. 하루 세끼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량씩 자주 먹기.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물 자주 마시기. 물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신체 기능 유지에도 중요합니다. 음식 섭취량 조절. 각 식품의 섭취량을 정확히 측정하여 적절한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 영양사와 상담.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식단을 계획하기 위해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위에 제시된 정보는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당뇨병 치료는 의사의 진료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식단 관리 외에도 꾸준한 운동과 약 복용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대한당뇨병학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전문가와 상담하세요.